안녕하세요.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. 바람소리가 좀 날 수 있어요. 덥잖아요, 요즘에. 어, 장마도 시작됐고 밖에 비가 주럭주럭 주럭주럭 내리는 판국에 오늘은 박스가 두 개입니다. 어, 하나를 잘못 구매했어요. <laughs> 아, 하나를 제가 겉에 표지만 보고 잘못 구매해갖고, 아, 지금 후회가 좀 막심한데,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뭐야, 이 포장도 안 됐어. 책이 포장이 안 돼 있네. 음, 일단은 요 조그만 거부터 한번 봅시다. 어, 한니발이에요. 어, 되게 무섭게 생겼죠. 어, <laughs> 되게 무섭게 생겼어요. 어, 표지부터 날 압도하는데, 한니발인데, 제가 이거를, 아, 이거를 양들의 침묵인 줄 알고 샀어요. 아니, 주인공이 같다 보니까 이게, 이게 제가 머릿속에서 잠깐 오류가 와갖고, 아, 양들의 침묵 그 스토리를 한니발 보면서 양들의 침묵의 스토리를 생각하면서, 아, 이거 명작이었지 하면서 그냥 결제를 몰, 눌러버렸어요. 그냥 나도 모르게. 아, 뭐 한니발이 나쁜 영화는 아닌데 분명 제가, 아, 머릿속에서 이게 오류가 와갖고, 어. 오빠 안 그래도 양들의 침묵의 작, 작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, 응? 아, 이 참 머릿속에서 이, 여튼 자, 에이에프에 힘내봐. 어, 어, 이게, 아, 글씨가 빨간 글씨라 잘 못 잡나 보네. 어, 천팔십 피, 어, 얼른, 얼른 할게요. 오 점 일 채널, 프랑스 오 점 일 채널도 있네요. 스페인도 뭐 있는 것 같고, 자막은 여러 군데가 있고, 스페셜 피처는 사백팔십 피예요. 영어 이 점 영 채널에. 어, 죄다 빨간색으로 써져 있어갖고 읽기 굉장히 힘드네요. <laughs> 원래 검은색에 빨간색이 읽기가 쉬운데, 이렇게 작게 써있으니까 굉장히 읽기 힘드네요. 한니발. 잘못 샀지만은 그래도 나쁜 영화는 아니니까 일단 넘어가고요. 오늘 메인입니다. 스파이더맨 백과사전. 원래 이런 거는 대백과라고 나오는데, 뭐 괴수 대백과라든지 뭐 슈퍼로봇 대백과라든지 이렇게 나오는데 백과사전이라고 나왔어요. 어. 이번에 스파이더맨 홈커밍이 개봉을 하죠. 당연히 보러 갈 건데 그놈 때문에 지금 스파이더맨 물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.
어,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스파이더맨, 어, 출판물이라든, 출판물에 대해서, 어, 나름 정리를 해놓은 책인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은, 어, 최근에 뭐 아이언맨 십일호에서 싸운, 그 십일호에서 싸운 스파이더맨하고 아이언맨 내용도 나오죠. 어, 영화판에서는 안 싸웠지만은, 이 출판판에서는 싸웠어요. 잠깐 목차만 보고 갈 수 있도록 할게요. 목차가 어딨냐, 목차. 어, 목차 보시면은 뭐 스파이더맨 소개, 코스튬 변천사라든지, 어, 그리고 연도별로 돼 있네요. 천구백육십 년대, 칠십 년대, 팔십 년대, 구십 년대, 이천 년대, 그리고 후, 이천 년대 이후. 어, 여기 보시면은 뭐 피터 파커, 가족과 친구들, 데일리 뷰글, 어, 연구소, 뭐 고민들, 사랑할 때, 어메이징 친구들. 왜냐면 스파이더맨 여기 얘기에 많이 나오거든요. 친구들이 뭐 판타스틱 포라든지 뭐 엑스맨이라든지 여러가지 뭐 애니메이션으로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정확한 거는 구매해서 보시길. 음. 가격은 만 구천팔백 원이고요. 할인해서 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사은품인데, 어, 사은품인데, 어, 밴드라고 하는데, 밴드라고 하는데, 어, 안에 내용물을 볼 수 없게 밀봉이 돼 있네요. 어, 잠깐만요. 밴드를 인증하면은, 어, 마블 콜렉터로서, 어, 뭐 배지를 준다고 하네요. 이 밴드를 인증하면은. 근데 전 밴드를 안 뜯을 거기 때문에 <laughs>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도 저도 되게 궁금해요. 근데 아, 이거 뜯을 수, 뜯기가 좀 그러네. 아이씨, 굉장히 궁금한데. 이게 그 예스이십사 주문할 때는 그 밴드 모습이 대충 보였단 말이죠. 그래서 잠깐이지만 차고 다닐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와서는 뭐 내용물을 확인할 수가 없네요. 아, 아쉬워라. 어, 책 조금만 더 볼까요? 어, 옆에가 이게 위에하고, 오, 보이시죠? 이 찬란한 황금빛. 오, 황금이 그냥, 와, 나 비싸요 라고 그냥, 어? 냅다 내 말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, 느낌적인 느낌. 어, 스파이더맨과의 협동. 여기 뭐 캡틴 아메리카도 나오고, 좀 더, 어, 캡틴 아메리카, 여기 엑스맨, 여기 그 울버린 나오죠. 그 휴먼 토치는 판타스틱 포에 나오는 애예요. 데어데블 아실 거예요. 데어데블. 어, 클록 앤 대거라든지, 어, 애니메이션 보면은 거기에도 뭐 여러 가지 애들이 나와요. 뭐 엑스맨도 나오고 그 블레이드도 나와요. 블레이드. 그래서 그 뭐 흡혈귀 잡을 때 블레이드도 같이 나와서 곁다리로 나와서 같이 싸우기도 하고. 어, 우리가 알기로 스파이더맨이 굉장히 굉장히 어, 뭐라고 해야 되나, 약한 존재로 나와요. 영화에서는. 그렇게 약한 애가 아니에요. 이 만화책에서만 보면은 머리는 토니 스타크만큼 머리가 좋고요. 어, 이것저것 공부 많이 하고 뭐 다른 어, 굉장히 머리가 좋다는 얘기예요. 토니 스타크만큼 머리가 좋고, 그리고 힘은 헐크만큼 세고 <laughs> 힘은 헐크만큼 세고, 그리고 능력은 거의 최상위권이에요. 힘이라든지 뭐 순발력 그런 거 다 그런 것도 있지만은 가장 사기적인 능력이 스파이더 센서죠. 스파이더 센서가 일종의 예언 같은 걸 해갖고 자기한테 닥쳐올 위험이라든지 그런 걸 미리 알아요. 그래갖고 미리 대비를 할 수 있게 해주고, 그리고 머리가 워낙에 좋으니까 그 거미줄도 자기 스스로 개발을 하고 만들어내죠. 거미줄은. 그러니까 얘가 분명 떨어지는 애는 아닌데 영화에 나오면서 너무 너프가 돼갖고 그렇게 강한 애인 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얘는 정말 강한 애입니다. <laughs> 심각할 정도로 강한 애예요. 어, 기본적인 능력만 보면은 거의 어, 최상위권이라고 봐도 될 거예요, 분명. 근데 이제 그 마블 보면은 이제 신급이 또 있고 이게 인간급이 있어갖고 인간급에서 이제 top, top ranker지 신급으로 가면은 좀, 어, 딸리긴 해요. 하지만 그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영화도 나오는 거고, 어, 소니가 괜히 얘를 사서 열심히 영화를 만들었던 게 아니에요. 얘 하나만 가지고도 엄청난 그 적들과 얘 엄청난 스토리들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마블이 소니한테 판 거고 소니도 이걸 산 거죠. 음. 아, 저 스파이더맨 영화 디브이디를 갖고 올 걸 그랬네. 저기 있는데, 아, 그것도 같이 보여드릴걸. 그럼 다음에 하고. 스파이더맨 제가 옛날 거는 있거든요. 옛날 거 그 원, 투, 쓰리는 있거든요. 어메이징 말고. 근데 이게 가운데가 뜯어질 것 같은데, 느낌이. 느낌이 되게 잘 뜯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? 야, 이 별의별 게 다 있구나. 허허허허. 어, 나름 스파이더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돈 이만 원 그냥 영화 두 편이라 생각하시고 한번 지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, 관심 없으시면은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. 절대로. Nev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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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ver.
그리고 여기 처음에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여기 스탠리가 사인하고 서문을 낸 게 있죠. 스탠리 아실 거예요. 그 지금의 마블이 있기까지 아주 큰 공헌을 하신 분이고, 영화에 보시면 그 매번 나오는 할아버지가 한 명 있어요. <laughs> 매번 나오는 할아버지가 있는데 어, 그 할아버지예요. 어. 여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너무 너무 스파이더맨 얘기로 길게 끌었네요. 한니발 스파이더맨 공식 가이드북, 그러니까 스파이더맨 백과사전, 그리고 여기 팔찌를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갖고 그냥 넘어갑시다. 팔찌는. 일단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이 세이카였고, 아 지금 지금 저거 뭐야 저 어, 헬싱 십 권이 분명히 유월 초엔가 주문했는데 아직도 안 오고 있어요. 지금 <laughs> 예약 주문이다 보니까 그 겉에 이제 그 수납할 수 있는 박스하고 같이 올 텐데, 그거하고 지금 와카코의 술 칠 권하고 어, 컨저링 투하고 그렇게 지금 주문을 했는데 <laughs> 아직도 안 오고 있어. 한 달 내, 한 달이 지나도록. 그놈이 얼른 와서 어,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, 철권도 얼른 찍어야 되는데 철권은 좀 애매하고, 여튼 앞으로도 계속 영상 올릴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이 세이카였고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